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R 시즌 투 뭐 거창한데 뭐 별거 아닙니다. 좀 더 어, 실제 쓰는 테스트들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어, 쓸 책은 R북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이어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어, 보시면은 R북 이렇게 데이터 다운로드 이렇게 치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R북 실제로 생긴 모습이고, 여기서 이거 다운로드 하면은 이게 텍스트 파일이 다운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샘플 파일들이, 앞으로 쓸 샘플 파일들이 여기 담기게 됩니다. 여기 txt 파일들이 이렇게 담기죠. 그리고 어, 피디에프 이렇게 치시면은 책 사실 필요 없이 사셔도 되고요. 그러면 여기 R북이 이렇게 보입니다. 앞 이렇게 뭐가 많은데 엄청 두껍습니다. 실제로 막 천 쪽 막 이렇게 됩니다. 치, 치, 저희는 앞에 부분은 넘어가고요. 여기 팔 이렇게 클래식 테스트 여기부터 하려고 합니다. 다 다룰지 어떻게 될지 상황에 따라서 모르겠습니다. 저도 회사 일이나 이런 걸로 바빠서. 그래서 이걸 다운 받으시고요. 그럼 팔 강 이렇게 아, 삼백 몇 쪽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됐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R 테스트, 어, R에서 많이 쓰이는 테스트 부분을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classical test 이걸 보면은 뭐 이렇게 많은데, 뭐 여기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죠. mean, 그래서 평균이 뭐고 summary 보고 뭐 이런 거, 그리고 box plot 그리고 그리고 outlier 값들을 보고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첫 번째 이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데이터로 한번 요것들을 대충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하게 다룰 내용은 QQ plot 이 부분입니다. Normal QQ plot. 그래서 여기서 대충 보시면 이렇게 여기 점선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 점선과 일치하면은 이게 normally, 아, normal하게 distribution이 됐구나. 정규 분포 이렇게 되죠. Normally distributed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거에 따른 테스트 그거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보시면은 이거 질문하시는 분이 꽤 있으십니다. Get window 이렇게 치시면은 전 이 안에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작업하는 공간이 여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파일을 불러내, 불러들이거나 할 때 이런 거를 알고 있어야지 불러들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거 교재에 써 있는 코드 그대로입니다. 테이블. 그래서 저는 이미 그 폴더 안에 있어서 그 밑에 path까지 치겠습니다. Rbook 다운받은 거, 그리고 txt 파일을 가져오겠습니다. header가 있거든요. 그러면 header t 이렇게 쓰시고, 자, 그럼 light이라는 데이터를 보면 굉장히 짧습니다. 하나의 variable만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보면은 저희는 잘 모르죠. 이게 뭐 어떻게 생겨 먹은 것인지. 그러면 이거를 hist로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데이터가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 책에 green color를 썼네요. 저도 green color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겨 먹은 겁니다, 데이터가. 자, 보시면은 우리가 보통 이게 정규 분포 됐다고 보일 수가 없죠. 정규 분포 나온 가운데가 이렇게 종처럼 생긴 모양이죠. 이렇게 위에가 볼록하고. 자, 예를 들면은 저희 어, 랜덤 해서 normal한 이렇게 값들을 가져오겠습니다. 저기 생성하겠습니다, 데이터를. 그러면 x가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죠. 그러면 이걸 hist 해보면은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가운데가 볼록하죠. 이게 숫자가 적어서 그런데 숫자가 클수록 더 정규 분포 모양이 딱 보입니다. 이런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뒤로 돌아가 보면은 이렇게 생겨 먹었단 말입니다. 이걸 보면은 아, 이거는 어, 데이터가 정규 분포하지 않, 않구나 우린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어, 히스토그램을 그려도 대충 알 수 있지만 이거보다 더 정확한 게 QQ plot이라는 거를 합, 합니다. QQ plot을 씁니다. 그리고 어, 다른 테스트들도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QQ plot 이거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자, 우선 여기까지 하고요. 우선 summary 한번 보시죠. Summary 예전에 기억나시죠? 데이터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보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speed라는 variable의 mean 값이 이렇게 되고 median 값이 이렇게 되고, 자, box plot까지 그려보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생겨먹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육백오십, 이게 육백오십이라는 값이고 그리고 first quintile이 팔백오십이고 자, median 값이 구백사십이고 자, 이거랑 다 맞는 게 보이시죠? 그죠? 구백팔십. 자, 이렇게 생겨 먹은 겁니다. 참 이걸만 봐도 이렇게 정규 분포로 보이진 않죠. 자, 이제 QQ plot이라는 걸 그려보겠는데 아, 여기에 그런 말이 나오네요. QQ plot 이렇게 그리면은 slightly S shape, but that there is no compelling evidence of non-normality. 이거 보시면 약간 여기 여기 보시면 이것보다 약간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죠. 이렇게 S자 모양으로. 그런데 크게 막 벗어난 것 같지 않다. 이래서 우리는 이게 normal하게 됐다는 거를 부정할 수 없다. 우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통계에선 그렇게 얘기합니다. Null hypothesis를 부정할 수 없다. 이거 normal하게 distribute 됐어. 누가 말했을 때, 아, 그거 아니야.
라고 말하고 싶어서 QQ plot을 그려봤는데 아, 부정하기가 힘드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QQ 어, norm 이렇게 쓰시고요. Light speed 부분을 우리는 plot 하는 것이죠. 아, 그냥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자, 이것만 봐서는 잘 모르겠죠. QQ line이라는 걸 그립니다. QQ line을 그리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원래는 이게 원래 QQ line이 이게 뭐냐면은 정규적으로 실제로 분포한 것이랑 서로 랭킹을 함, 그러니까 줄을 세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거랑 줄을 세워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quantile, 여기 quantile 돼 있죠. 이렇게 이거를 맞춰가다 보면은 이게 정확하게 정규 분포가 돼 있으면은 이게 이 점들이 이 빨간 선 안에 촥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면 아, 이거 완벽하게 정규 분포가 된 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건 완벽하게 정규 분포가 된 게 아니라 이게 벗어나 있죠. 이렇게 빨간 선에. 그래서 아, 이거는 정규 분포라고 말하기가 힘든 것이죠. 그래서 이게 hypothesis가 어떻게 되냐면은 가정이 이렇게 됩니다. 어, 정규 분포가 됐다. normal하게 distri, normally distribute 돼 있다. 이건데 이거를 부정하는 거죠. 부정. Reject. 이거를 reject 시켰다는 것이죠. 이걸 보고. 이거는 시각화하는 거고, 그럼 이거를 실제로 어, 테스트를 넣습니다. 자, 샤피로 test 이렇게 넣어서 이 값, 이걸 그대로 넣습니다. 음. 자, 자, 이 값을 보시면은 normality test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 데이터를 넣었을 때 p-value를 보시면은 영 점 영구입니다. 그럼 이게 구 점 팔 퍼센트, 영 점 영오보다 크죠. 자, 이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가정이 normal하게 distribute 됐다는 거를 말하고 싶은데 이거보다 영 점 영구보다 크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 normal하게 됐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되면. 그죠? 잠깐만요. 그러면 이거를 넣어볼게요. 이건 x는 확실하게 normal하게 돼 있죠. 자, x라는 값을 넣어봅시다. 아, 너무 큰 거는 안 된다네요. 자, 작게 합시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숫자가 엄청 커졌죠. Normality test. 그래서 이거는 가정이 normal하게 distribute 돼 있다 라는 거를 부정하고 싶은데 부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해되시나요? 근데 이것도 부정할 수가 없네요. 아, 이건 normal하게 distribute 됐다고도 볼 수가 있겠다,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한 겁니다. 이걸로만 봐서는 그냥 history, 히스토그램을 그려버리면 이렇게 생겨먹었단 말입니다. 약간 가운데. 근데 샘플 수가 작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 normal하게 distribute 됐다고 치고 다른 분석들을 할 수가 있는가? 이런 걸 했을 때 이런 테스트를 넣어봐야지 우리가 부정할 수 있다 없다는 거죠. 이게 숫자가 작긴 하죠. 근데 이건 숫자가 큽니다. 이게 숫자가 큰 건 뭐냐면은 아, 이건 진짜 부정하기가 힘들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normal하게 distribute 됐다고도 볼 수가 있나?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말이 어려운데. 그래서 이게 어, 이런 테스트를 이용하면은 단지 시각화하는 것 외에도, 이렇게 시각화하는 것 외에도 이건 샘플이 너무 작거든요. 샘플이 커지면 달라지죠. 이거를 넣어보면은 아, 이건 부정할 수 있겠다. normal하게 distribute 됐다는 거를 우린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오, 아니면은 부정해서 이거는 확실하게 어, normal하게 distribute 됐다고는 말할 수 없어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말을 어렵게 되는데 왜냐면 이게 p-value라는 거를 판정하는 것 자체가 그런 식입니다. 우연히 됐다고 이렇게 말하, 우연히 이렇게 되기에는 힘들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예, 좀 시간을 내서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Hypothesis 이거는. 자, 다시 어, 이렇게 한번 해보죠. 여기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것도 이거를 어, 아 이거를 먼저 한번 QQ 이걸로 한번 넣어 보시죠. 그러면 이게 조금 보이실 겁니다. 어떤 모양이 되는지. 자, 어떻습니까? 샘플 엄청 많고 거의 빨간 거 위에 가깝죠? 거의. 자, 이거는 아, normal하게 distribute 됐다. 당연하죠. 제가 일부러 normal하게 이렇게 뽑은 거니까. 실제 데이터는 이렇게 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실제로는 이런 모습에 가깝죠. 더 촘촘하겠지만. 이랬을 때, 아, 우리 이거 동, normal하다고 볼 수도 있겠다. 부정할, normal하지 않다고 말할 수는 없다. <laughs> 말이 어렵네요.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근데 이거를 자, 이 값을 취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양이 달라지겠죠. 값들이 위로 이렇게 더 튀어나오고 밑으로는 이렇게 줄어, 이게 현재 데이터는 이렇지만 이게 outlier가 더 커질 겁니다. 작은 것들은 작은 것들을 이렇게 더 취하게 될 것이고요. 이런 모양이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은 QQ line을 그리면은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벗어나 있죠? 벗어나 있죠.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hypothesis는 뭐죠? 그대로 이거는 normal하게 distribute 됐다라고 우린 주장하고 싶어요. hypothesis는. 그런데 이거를 테스트를 돌려봅니다. 자, 어떻습니까? p-value가 엄청나게 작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reject 합니다. 이거 normal하게 distribute 됐어 누가 말해도 테스트 돌려보니까 야, 이거는 normal하게 보기가 좀 힘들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자, 처음 데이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데이터가 있는데 실제로 normal하게 distribute가 돼 있지 않죠. 근데 이 데이터가 뭔지 한번 이제 책에서 보겠습니다. 아, 자, 이 부분입니다. We can investigate the issues involved by examining data. So 이 사람이 어떤 유명한 그 실험을 했나 봐요. 천팔백칠십구 년에. 그래서 아, 빛의 속도, 빛의 속도를 실제로 쟀나 보네요. 그래서 이런 결과가, 이런 값들이 나온 거죠. 아, 그런 거군요. 자, 근데 단위는 이렇고 삼십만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제가 알기론. 자, 보시면 아, 여기 보면 데이터가에서 이만큼을 뺐대네요. 이만큼을 삼십만 킬로미터 대략 그렇게 돼 있는데 그 값을 뺀 값들이 이 값들이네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평균을 냈더니, 아니, summary를 봤더니 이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어, median 값이 이렇고 mean 값이 이런데 outlier가 있대죠. 이, 이 부분은 나중에 읽어보십시오. outlier를 어떻게 구하는지 일 점 오 배 보통 이런 식으로 이 밖은 밖에 벗어나 있으면은 어, 벗어나 있으면 outlier다. 뭐 이런 어떻게 계산하는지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 보면 we want to test hypothesis. hypothesis가 나오죠. 뭐냐면은 이 사람이 이제 예상한 그런 값이 있는 거죠. Is significantly different from the value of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thought to prevail at the time. 아, 뭐냐면 그 당시 사람들이 빛의 속도는 이거라고 삼십만 킬로미터 그 비슷하죠. 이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hypothesis를 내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 값을 뺐으니까 우리는 구백구십을 넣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값에서 이것을 뺀 구백구십. 자, 여기서 구백구십. 구백구십이 원래 맞는 속도다. 그런데 이게 non-normality, 이게 중요한 겁니다. 뭐냐면은 보통 t-test를 했을 때 뭐 이 가정을 이 가정을 어 구백구십을 넣어서 이렇게 가정을 넣을 때 그냥 t-test를 해버리면은 맞게 안 나온다는 것이죠. 왜냐면은 t-test라는 student t-test 자체가 그 샘플의 정규성, 정규 분포성을 가정하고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별로 맞는 조언이 아니다, 이걸 쓰는 게. 그래서 맞는 테스트는 윌콕슨 테스트를 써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 값을 넣는 겁니다. 윌콕슨 테스트를 해보죠. 자, 윌 어, 스피드라는 게 없다. 이게 왜 그러면 책에서는 이걸 attach 시켰거든요. 예전에 이거 말씀드렸네요. attach를 시키면은 뒤에 있는 이거를 이제 이 부분을 안 써도 된다고. 근데 저는 쓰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면 데이터가 많아지면은 헷갈리거든요. 이게 맞는 건지 저게 맞는 건지. 그래서 저는 데이터 name을 쓰고 그 다음에 variable 쓰는 거를 선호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자, 보시면은 테스트를 했습니다. p-value가 작죠. 이 부분은 지금 무시하셔도 됩니다. Warning 부분은. 이게 tie가 있다는, 이거 같은 값들이 있어가지고 랭킹 하기가 힘들다 뭐 이런 얘기인데 대략 맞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그래서 보시면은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작죠. 아니면 영 점 영이오 이거보다도 작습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우리는 빛의 속도가 이구구구구영 이라는 가정을 했는데 아니다. 내가 볼 때는 그거 틀려 먹었다. 이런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는 그 가정을, 그러니까 이 가정이 뭐냐면 이 가정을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가정이 뭐냐면 빛의 속도는 speed of light이 뭐냐면은 이구구 구구영 킬로미터 per sec이다라는 가정이었는데 이걸 돌려보니까 p-value가 엄청 낮아요. 실제로 그 빛의 속도를 쟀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건 뭐냐? 아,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거절할 수 있는 거죠. Reject. 이해되시나요? 그러면은 우리가 샘플을 통해서 이, 실제로는 이제 이건 의미가 크게 없죠. 왜냐면 이게 사람들이 이마, 이거라고 비, 믿고 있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아, 이거보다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나온 거니까. 근데 샘플 값들을 보면 아까 뭐가 나왔냐면 서, summary 보시면은 어, mean값이 이렇게 나왔어요. 구공구가 나왔다 말이죠. 그러면 이걸 구공구라고 치자. 그래서 이걸 구공구로 바꿨어요. 자, 했을 때 p-value 값이 높게 나왔단 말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이거를 cannot reject인 거죠. 거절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다고 꼭 속도가 이거라는 뜻은 아닙니다. 근데 이건 확실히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게 더 맞겠다. 생각보다 빛의 속도가 우린 삼십만 킬로미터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거보다 사실 뭐 그 차이 없죠. 이게 천 단위, 백 단, 백 단인데 그래서 이거에 더 가깝다. 우린 대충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게 normality를 이게 따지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normal하지 않을 땐 다른 테스트를 쓰게 되는 것이죠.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책 내용 여기 한번 읽어보시죠. 사이트에 이렇게 피디에프 다운받으셔가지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해되실 겁니다. 이렇게 뭔가 말은 많은데 결국은 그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